법구경 게송 368 매우 많은 비구들 이야기. 어느 때 까짜야나 테라는 꾸라라가나시 근처의 아완띠국의 한 산속에서 머물면서 수행하고 있었는데, 가정을 가진 소나라는 사람이 테라의 설법에 큰 감회를 받아 테라를 스승으로 의지하여 비구가 되고 싶다고 간청해왔다. 그래서 테라는 말했다. 소나여, 출가하여 비구가 된다는 것은 실로 어려운 일이다. 비구는 혼자 먹고 잠자며 청정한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두 번이나 거절했지만 소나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 그래서 세 번째에 이르러 테라는 그를 비구 제자로 받아들였다. 그런데 그들이 머무는 남부지방에서는 비구 숫자가 적어서 소나는 아완띠에 보내어져 거기에서 3년을 보냈다. 그동안 그는 비구로서의 모든 책임을 다하여 믿음직한 수행자가 되었고, 소나는 그때에 이르러 부처님을 뵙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져서 스승의 허락을 받고 부처님이 계시는 사와띠의 제따와나 수도원으로 갔다. 거기서 그는 부처님을 뵙고 은사 스님이 전하는 말씀을 부처님께 사료였다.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친절하게 응대해 주시면서 부처님께서 머무시는 간다꾸띠에 방 하나를 내주시어 거기에 머물도록 배려해 주었다. 소나비구는 넓은 제따와나 수도원의 여기저기를 산책하면서 그날을 보낸 다음 밤이 되자 지정된 침실에 가서 잤다. 그리고 이튿날 새벽이 되자 일찍 일어나 아름다운 목소리로 부처님의 게송을 소리 높여 읊었다. 그의 게송 외는 소리는 아주 아름답기 그지없는 것이어서 그것을 들은 천상과 지상의 여러 신장들이 소나에게 요란한 박수를 보냈다. 소나의 어머니는 제따와나로부터 무려 20여자나 떨어진 꾸라라가라시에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이때 소나의 집을 지키는 신장이 갑자기 큰 소리를 지르면서 박수 소리를 내는 것이었다. 그래서 소나의 어머니는 물었다. 누가 그렇게 소리 지르며 박수를 치는 거요? 주인 마님 저울시다. 당신은 누구요? 저는 마님의 집에 머물면서 집을 지키는 신장입니다. 그렇소. 하지만 당신은 그동안 한 번도 내게 박수를 보낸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왜 이리 야단스럽소이까? 저는 마님에게 박수를 보낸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누구를 위해서 박수를 친 거요? 마님의 아들을 위해서 친 거지요. 내 아들이 무슨 일을 하였기에 그러오? 오늘 새벽에 마님의 아들인 소나테라께서는 부처님이 머무시는 제따와나 수도원에서 낭랑한 목소리로 부처님의 게송을 낭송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도 기뻐하시며 칭찬해 주시었고 저 역시 기뻐서 박수를 친 것이지요. 저뿐만이 아니라 지상과 천상의 모든 신들이 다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신장이여, 그게 정말이오? 정말로 내 아들이 부처님 앞에서 게송을 읊었고 부처님의 칭찬을 받았단 말이오? 혹시 부처님께서 게송을 읊으신 것을 잘못 알고 하는 말이 아니오? 아닙니다. 틀림없이 소나비구가 부처님 앞에서 게송을 읊었습니다. 신장의 말을 듣고 소나의 어머니는 순간 다섯 가지의 환희심이 전신을 꿰뚫으며 흐르는 것을 느꼈다. 그와 동시에 그녀에게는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 아들이 그런 일을 했다면 나에게도 게송을 읊어줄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아들이 돌아오면 아들의 법회를 주선해 아들의 법문을 들어야겠다. 한편 부처님께서 소나비구의 담마낭송을 칭찬하시자 소나테라는 스승으로부터 부탁받은 청을 부처님께 전했다. 그것은 첫째, 비구의 수가 많지 않은 변방에서는 비구 5사람의 입회 아래 출가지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실 것. 그때 5 비구 가운데 한 사람은 계율을 낭송하게 할 것. 그리고 이에 덧붙여 테라는 부처님께 며칠 더 부처님 곁에 머물 수 있게 허락해 주십사고 청했다. 그리하여 그 모든 것을 허락받은 다음 며칠 더 머물렀다가 부처님께 인사를 올리고 제따와나 수도원을 떠나 자기가 있던 곳으로 돌아왔다. 다음날 소나테라는 스승과 함께 자기 어머니가 계시는 집으로 탁발을 나갔다. 테라의 어머니는 아들을 보자 크게 기뻐하며 반갑게 맞이하여 여러 가지로 보살핀 다음 이렇게 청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여, 들리는 말대로 그대가 부처님이 계시는 곳에서 게송을 읊어 부처님으로부터 칭찬을 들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이오. 누가 그런 말을 해주었습니까? 이 집을 지키는 신장이 말해주었소. 그게 사실이라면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여, 부처님 앞에서 게송을 읊었던 그대이니 늙은 나를 위해서도 게송을 읊어주기 바라오. 내가 모든 준비를 다 할 테니 나를 위해서 법문을 해주시구려. 그리하여 소나테라는 어머니의 청을 받아들였다. 마침내 법회 날이 되자 테라의 어머니는 집에 여종 한 사람만 남겨놓고 전 가족과 함께 법문이 있는 장소로 갔다. 마침내 소나테라의 법문이 시작되었고 어머니를 비롯한 많은 재가신자들은 테라의 법문에 귀를 기울였다.
이때 무려 900명이나 되는 도적대가 이 재가신자의 집을 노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 집은 실로 대단한 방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도적들은 침입할 엄두를 내지 못했다. 집에는 도적의 침입을 대비하여 7겹이나 되는 담장이 쳐져 있었고 7문마다 사나운 개가 지키고 있었다. 그리고 담장 밖으로는 목이 잠길 만큼 깊은 물이 흐르는 호를 파두었으며 그 호 속에는 수은을 넣어두었기 때문에 아무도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다. 게다가 호 주변에는 또다시 쇠창살을 둘러놓았던 것이다. 그랬기 때문에 그 모든 장벽을 통과하여 집안에 들어가 도적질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렇지만 이날은 여종 한 사람만 남기고 모든 식구들이 다 법회에 가버렸기 때문에 도적들로서는 절호의 기회였다. 도적들은 쇠창살이 박힌 개울 밑으로 굴을 팠고 마침내 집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그들은 침입에 성공하자 두목이 직접 법회 장소에 가서 집주인을 감시했다. 만약 그녀가 갑자기 집으로 돌아가려 하면 당장에 칼로 쳐 죽일 셈이었던 것이다. 이때 부하 도적들은 집안을 대낮처럼 밝히고 동전 창고를 털기 시작했다. 이때 집에 남아있던 여종은 기겁을 하여 집에서 뛰쳐나와 법회 장소로 달려갔다. 여종은 주인에게 급박한 사정을 알렸다. 마님, 많은 도적들이 집안에 들어와서 동전 창고를 부수고 돈을 훔쳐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테라의 어머니는 뜻밖에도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러냐? 그러면 그들이 눈에 보이는 재화를 가져가도록 내버려 두려무나. 나는 지금 아들의 설법을 듣고 있으니까 너는 어서 집으로 돌아가기나 하여라. 그래서 여종이 돌아가 보니 도둑들은 이제 은전 창고를 부수고 있었다. 그래서 여종은 다시 한번 주인에게 가서 이 같은 사실을 고했다. 그러나 주인의 대답은 마찬가지였다. 그리하여 여종이 다시 집에 돌아가 보니 이번에는 금전 창고가 털리고 있었다. 여종은 또다시 주인에게 가서 금전 창고가 털리고 있음을 알렸다. 그러나 주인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너는 지금까지 두 번이나 나에게 오지 않았느냐? 그때마다 나는 너에게 그냥 내버려 두라고 말했다. 나는 지금 재산보다 더 소중한 진리의 가르침을 듣고 있느니라. 더 이상 나를 귀찮게 하지 마라. 한 번만 더 네가 나에게 온다면 그때는 너를 혼내주지 않을 수 없다. 어서 집으로 돌아가거라. 이때 도적의 두목은 옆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스스로 이렇게 생각했다. 아, 만약 이런 여인의 돈을 훔친다면 인드라 신의 벼락을 면치 못하리라. 그래서 두목은 자기 패거리가 있는 데로 돌아가 이렇게 지시했다. 지금까지 훔친 것들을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아라. 이 같은 일은 누구든지 정당하게 살아가려면 바른 담마가 그를 지켜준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에 대한 부처님의 다음과 같은 게송이 있다. 정의는 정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을 보호하느니라. 정의로운 삶은 마침내 행복을 가져오나니 이것이 정의로운 사람의 이익됨이니라. 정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고통의 세계로 가지 않느니라. 도적들은 훔친 물건을 제자리에 돌려놓은 다음 법회 장소에 가서 설법을 들었다. 법회는 밤이 깊도록 계속되었고 날이 밝았을 때에야 소나테라는 법상에서 내려왔다. 이때 도적의 두목은 소나테라의 어머니 발 앞에 엎드렸다. 제발 저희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게 무슨 말이오? 저는 마님을 죽이려고 마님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 그랬었소. 나는 당신을 용서해 드리리라. 그러시다면 주인 마님, 마님의 아드님에게 말씀하시어 저희들도 출가하여 비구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저희는 마님의 아드님을 의지하여 수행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소나테라에게 말했다. 사랑하는 아들이여, 이들은 나의 너그러움과 테라의 설법에 감명을 받고 출가하여 비구교단의 일원이 되고 싶다고 말하고 있소. 그들을 받아들여 주시기 바라오. 좋습니다. 그리하여 소나테라는 그들에게 출가에 필요한 제반 준비를 갖추어 준 다음 각기 수행 주제를 주어 산속으로 들어가 나무 그늘 아래 앉아 마음 집중 수행을 하게 하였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멀리 제따와나 수도원에 계시면서 광명을 놓으시어 그들의 적성에 맞는 수행 주제가 주어졌는지 살펴보시는 한편 부처님께서 마치 그들 앞에 앉아 계시듯이 모습을 나투시어 다음에 게송 9편을 읊어주시었다. 비구가 고요히 자비선정에 머물며 비구가 고요히 자비선정에 머물러 여래의 가르침에 기쁨을 가지면 마침내 평화로운 길에 이르러 모든 존재의 조건을 없애고 행복하리라. 비구여, 너의 배에 더러운 것을 모두 비우면 너의 배는 가벼워 순조롭게 항해하리라. 또한 감각적인 욕망과 성내는 마음도 부수어버릴지니 그러면 닙바나에 이르게 되리라. 다섯 가지의 낮은 얽매임을 끊고 다섯 가지의 높은 얽매임을 포기하며 다섯 가지의 힘을 개발하라. 비구가 다섯 가지 얽매임에서 벗어나면 진실로 생사의 큰 물결을 거슬렀다 이르리. 비구여, 마음을 집중시켜 선정을 닦아라. 감각적 쾌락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 마음을 놓고 지내면 뜨거운 쇳덩어리를 삼키는 것, 몸에 타는 듯 괴로운 그때에 아, 이것이 진정 두카로구나 하고 울부짖게 되리라. 지혜가 부족한 자에게 선정을 불가능하고 선정의 성취 없이 지혜는 자라지 않는다. 선정과 지혜를 함께 갖추면 그에게 닙바나는 진정 가깝다. 한가하고 고요한 곳에 머물라. 그러면 비구는 마음의 평화를 얻고 천상의 즐거움을 경험하며 바른 진리의 깊은 뜻을 명확히 알리. 다섯 가지 모임의 순간순간 일어나고 사라짐을 언제나 바르게 관찰하면 기쁨과 행복을 얻게 되고 죽음을 초월하는 지혜를 성취하리. 이것이 슬기로운 비구 생활을 시작하여 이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는 길이다. 감각기관을 다스림, 적게 얻어도 만족함, 기본적인 계에 따라 청정하게 살아감. 누구든지 간에 착한 벗을 사귀어 바르게 행동하고 고상하게 살며 겸손하고 진실한 말씨를 쓰면 그로부터 많은 즐거움을 얻고 모든 두카는 끝나리. 부처님의 이 설법 끝에 900명의 비구들 중 100명이 아라핫다 팔라를 성취하였다. 게송 377 500 비구 이야기. 사와띠 근처에 있는 수도원의 비구 500명이 제따와나 수도원에 계시는 부처님을 찾아뵙고 수행 주제를 받아 각기 좌선하기 위해 숲속으로 들어갔다. 그들은 거기에서 자리를 정해 열심히 수행하다가 자스민 꽃이 아침 일찍 피었다가 해질 무렵이 되면 시들어서 떨어지는 것을 보고 이렇게 결심했다.
우리는 현상 관찰에 전념하여 저 자스민 꽃이 피었다가 시들어 떨어지기 전까지 해탈을 성취하자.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정진하고 있을 때 부처님께서는 제따와나의 칸다꾸띠에 계시면서 신통력으로 그들을 살펴보시고 오색 광명을 보내시어 부처님께서 마치 그들 가까이에 계신 듯이 보이게 하시었다. 그런 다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설법하시었다. 비구들이여, 자스민 꽃이 한 번 시들어 떨어지면 다시 되붙을 수 없듯이 너희도 너희의 모든 번뇌와 망상, 온갖 청정치 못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다시는 붙지 않도록 함으로써 생사윤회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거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 게송을 읊으시었다. 비구들이여, 마치 자스민 꽃이 시들어 나무에서 떨어지듯 이와 같이 욕망과 성냄을 떨어뜨려라. 그러면 모든 고통에서 해탈하리니. 부처님의 이 설법 끝에 500명의 비구들은 모두 아라하따 팔라를 성취하였다. 게송 378 산따까야 테라 이야기. 과거 전생의 사자였던 산따까야는 과거 전생의 사자였던 산따까야라는 이름의 태자가 있었다. 테라가 있었다. 과거 전생의 사자였던 산따까야라는 이름의 테라가 있었다. 전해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사자는 사냥을 해서 먹이를 얻게 되면 그걸 먹은 다음 깊은 동굴이나 나무숲에 들어가 이래 동안 꼼짝도 않고 조용히 지낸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이 산따까야 테라는 평소에 몸가짐과 태도가 사자와 비슷했다. 그의 행동은 극히 제한된 것이었고 매우 느리고 꾸준하였으며 아주 조용하고 침착했다. 그래서 그와 함께 생활하는 비구들은 그의 그런 행동 방식을 이상하게 여겨 부처님께 보고드리게 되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비구들이여, 비구는 모든 행동과 몸가짐에 있어서 조용하고 침착하며 정중하기가 마치 저 산따까야 비구와 같아야 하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 게송을 읊으시었다. 한 비구가 있어 그 행동은 고요하고 말씨도 고요하며 생각은 평온하게 집중되어 있고 세상의 모든 즐거움을 포기해버렸다면 그를 가리켜 진실로 침착한 수행자라 부를 만하다. 부처님의 이 설법 끝에 산따까야 테라는 곧 아라하따 팔라를 성취하였다.
게송 379. 난갈라는 가난한 사람으로 농장에서 품팔이를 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 그는 낡은 옷을 입은 모습으로 쟁기를 어깨에 메고 소를 몰아 논으로 가고 있었다. 그는 도중에 비구들과 마주쳤다. 이때 한 비구가 그를 가엽게 여겨 이렇게 말했다. 여보시오. 만약 당신이 이런 식으로밖에 살아갈 수 없다면 왜 비구가 되지 않는 게요? 그러자 놀란 난갈라가 대답했다. 테라시여, 그렇다면 저같이 품팔이나 하는 가난한 농사꾼도 비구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소. 당신이 원한다면 내가 당신을 비구로 만들어 주리다. 그렇습니까? 난갈라는 기뻐서 외쳤다. 좋습니다. 저를 비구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 테라는 곧 난갈라를 수도원으로 데리고 가서 손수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입혀 수도원에 머물게 했다가 마침내 비구로 출가시켜 주었다. 이때 테라는 그에게 그가 전에 입던 낡은 옷과 쟁기를 묶어서 수도원 근처에 있는 큰 나무에 매달아 놓으라고 지시했다. 그는 비구가 된 뒤 난갈라굴라, 즉 쟁기꾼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었다. 비구가 된 난갈라는 수도원에서 별 걱정 없이 먹고 자는 생활을 한참 하게 되자 마침내는 그것도 시들해져서 수도원 생활에 싫증을 내게 되었다. 그런 마음이 더욱 깊어져 견딜 수 없는 지경에 이르자 그는 중얼거렸다. 이런 마음으로 신자들의 정성어린 공양을 받으며 지낼 수는 없다. 그는 잠시 생각한 다음 전에 자기가 입던 낡은 옷과 쟁기를 매달아 놓은 큰 나무 밑으로 갔다. 그는 거기에서 이런 말로 자기 자신을 꾸짖었다. 이 부끄러움을 모르는 놈아, 만족함을 모르는 놈아. 그래, 너는 고작 이 낡은 옷을 다시 입겠다는 거냐. 그래서 사회로 돌아가 다시 남의 고용살이나 하겠다는 거냐. 아, 이 어리석은 놈아. 그는 이런 말로 자기를 꾸짖어 옛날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사라지자 수도원으로 돌아왔다. 그렇지만 며칠이 지나자 다시 비구 생활이 불만스러워지는 것이었다. 그러자 이번에도 그는 그곳으로 가서 자기를 준엄하게 꾸짖었다. 그는 비구 생활에 불만을 느낄 때마다 이런 식으로 자기를 다스렸다. 그러자 그가 자주 큰 나무 밑에 가는 것을 알게 된 동료 비구들이 그에게 묻는 것이었다.
형제여, 왜 거기에 자주 가십니까? 테라시여, 저는 스승을 찾아 거기에 갑니다. 그 후 오래지 않아 난갈라 테라는 아라하타 팔라를 성취하였다. 그리하여 그는 이제 다시는 그곳에 가지 않았다. 그래서 비구들이 의아하여 그에게 물었다. 난갈라 테라여, 이제는 왜 그 나무 밑에 가지 않습니까? 이제는 스승에게 가지 않는구려. 그렇습니다. 전에 내가 세상을 그리워할 때 나는 스승에게 자주 갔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나는 세상과 관련하여 더 이상 아무 미련이 없습니다. 그러자 비구들은 부처님께 가서 이렇게 사뢰었다. 부처님이시여, 난갈라 비구는 진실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시었다. 비구들이여, 그가 말한 것은 사실이니라. 여래의 아들은 자기 자신을 잘 꾸짖고 경책하여 최고의 목표에 도달하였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에 게송 두 편을 읊으시었다. 오 비구여, 스스로 너 자신을 훈계하고 점검하라. 그리고 이 같은 방법으로 너 자신을 보호하고 마음을 집중시켜 나가라. 그러면 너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으리라. 자기야말로 진정 자기의 의지처, 어찌 다른 사람을 의지처로 삼으랴. 자기야말로 진정 자기의 안식처, 그러므로 자기 자신을 잘 보살피라. 마치 장사꾼이 양말을 다루듯이.